Perspective 화면을 선택을 하시고요. 컨트롤 C를 누르세요. 컨트롤 C. 컨트롤 C를 누르면은 이렇게 카메라가 나타나게 됩니다. 카메라. 그리고 카메라 공공일로 바뀌게 됩니다. 원래 카메라를 만들 때는 Create에서 여기에 카메라라는 게 보이시죠? 클릭을 하게 되면은 카메라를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축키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카메라 단축키 컨트롤 플러스 C입니다. 보통 컨트롤 C는 뭡니까? 복사죠. 복사. 복사 대신에 어, 맥스에서는 카메라 설치 단축키로 사용이 됩니다. 자, 카메라를 설치하게 되면은 이렇게 조금 바뀌죠. 지금 보시면은 돌, dolly 카메라라고 나타납니다. Dolly 카메라. Dolly 카메라는 카메라의 이 위치, 이 카메라의 위치를 앞으로 뒤로 움직일 때 쓰는 겁니다. 즉 앞에서 우리가 zoom in, zoom out을 했었죠. 그와 유사한 기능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퍼시, 어, perspective라는 건데요. 이거는 원근감을 바꾸는 때 쓰는 겁니다. 원근감. 카메라의 원근감을 바꾸고자 할 때 쓰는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롤 카메라라고 됐죠. 롤. 카메라를 감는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자, 요 카메라를 보시면은 카메라가 감, 감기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카메라가 돌아가고 있죠, 지금. 그렇죠? 카메라를 감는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zoom extend all입니다. 모든 화면을 가닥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역시 화각을 바꿔주는 겁니다. 자, 카메라 화각을 바꿔주는 기능이고요. 팬 기능이고요. 트럭, 카메라 자체를 이동하는 겁니다. 카메라 자체를 이동. 앞에서 카메라가 없을 때는 화면을 이동하는, 이동하는 기능이고요. 카메라가 설치가 됐을 경우에는 트럭이라고 나옵니다. 트럭이라는 건 카메라 자체를 이동하는 기능입니다. 자, 보시면 카메라가 바뀌죠. 움직이죠. 카메라 자체를 움직이기 때문에 시점 자체가 보여주는 물체 자체가 바뀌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orbit 카메라, 카메라 회전입니다. 자유롭게 카메라를 이동시킬 수 있는 기능이고요. 지금 maximize 기능이고요. 자, 상당히 중요한 기능입니다. 카메라가 없을 때 경우와 카메라가 있을 경우 어, 차이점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단축키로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마우스 휠 버튼을 누를 때, 누르, 아, 누르고 드래그 할 때, 드래그. 이거는 뭡니까? 마우스 휠 버튼을 누르시고 드래그 해 보십시오. 마우스를. 이거는 뭡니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마우스 휠 드래그, 그 다음에 Alt 키 어, 마우스 휠, 이렇게 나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 마우스 휠 버튼을 누르고 드래그 할 때 이건 뭡니까? 팬 기능이죠. 화면 이동입니다. 화면 이동. 그 다음에 마우스 휠을 드래그 할 때 이거는 뭡니까? Zoom in, zoom out이죠. Zoom in, zoom out. 화면 확대 축소입니다. 그 다음에 Alt 키를 누르고 마우스를 마우스 휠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합니다. 마우스 휠 어, 누르고 드래그. 이거는 orbit 기능입니다. Orbit. 아시겠죠? 이 단축 기능 기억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화면 조정 명령어 중에서 또, 자, 여기 보면은 요, 요런 어떤 특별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자, 요걸 갖다 view, view curve라고 얘기합니다. 아, using view, view curve. 아, 발음도 참 어렵네요. View curve. Viewport를, viewport를 전환할 때 사용하는 클릭 및 끌기 가능한 인터페이스다. View curve는 창의 한쪽 구석에 나타나며 모형 위에 비활성 상태로 표시된다. View curve는 커서를 아이콘 위에 위치하면 활성화되고, 자, 이게 무슨 얘기하면은 갖다 대면 이렇게 활성화되죠. 약간 연한색에서 갖다 대면은 어, 이렇게 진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소프트웨어 디스플레이 모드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 제가 preference 환경 설정 두 번째 강의에서 이 디스플레이 모드에 대해서 설명했었죠. Preference viewport에서 Shows Driver 소프트웨어 이 상태에서 사용을 못한다는 뜻입니다. 자, view curve의 크기를 제어하려면 view curve 도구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옵션을 클릭. 여기에서 어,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릅니다. 보면은 이 config라는 부분 있죠. Config. 여기 보면은 디스플레이 옵션 부분에 show in the view curve, 이걸 체크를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나타나지 않겠죠? 자, view curve 사이즈가 지금 small로 되어 있습니다. Small. 어, 어, normal로 바꿔볼까요? 커지죠? 그 다음에 large로 바꾸면 엄청나게 커지겠죠? 그 다음에 tiny로 바꾸게 되면은 상당히 작아지게 됩니다. 자, small 상태에서 이렇게 보시고요. 자, Interactive Opacity는 오십이라는 얘기는 현재 요 view curve의 어떤 투명도를 현재 화면의 어떤 투명도를 비교했을 때 약 오십 퍼센트로 설정을 해둔다, 그 뜻입니다. 자, 마우스를 가져가면은 또 원래대로 object의 어떤 모습과 같게 나타나죠. 이렇게. 자, 약간 비활성화 됐죠. 가져가면은 백 퍼센트로 또 보여지고요. Opacity라는 거는 약간 투명하게 보여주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약간 투명하게 보여주겠다, 그런 의미고요. 자, 그 다음에 view curve 도구의 비활성 투명도를 제어하려면 드롭, 비활성 불투명도 dropdown list에서 옵션을 선택한다. 역시 이 얘기입니다. 여기서 이 값을 선택한다는 얘기입니다. 백 퍼센트 선택하면은 깨끗하게 나타나게 되겠죠. 자, view curve 도구 아래에 있는 컴파스를 표시하려면 view curve 도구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옵션을 클릭하고 컴파스에서 view curve로 나침반 표시를 선택한다. 컴파스, 요 컴파스 있죠? Show the compass below the view curve라고 되어 있습니다. Angle of north, degree는 영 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컴파스라는 거는 없어졌죠? 체크를 하게 되면 나타납니다. 동서남북을 나타냅니다. 동서남북. 이게 바로 컴파스입니다. 자, steering wheel이라고 되는데요. 이거는 자, steering wheel 우측에 있죠? 여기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 steering wheel은 view 메뉴, 음, 자, steering wheel, toggle steering wheel 여기 있죠? 십, 단축키는 Shift W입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steering wheel이라는 게 나타납니다. 마우스 움직, 마우스 움직임에 따라서 이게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요건 일단 요거부터 설명하고 보도록 하죠. 자, 현재 화면은 top입니다. 자, 요걸 갖다가 제가 최대화시켜 볼까요? 최대화시키고 top 화면이죠. T, 티오피로 되어 있습니다. 자, top에서 아래쪽에 보면은 어, S로 되어 있는 부분 있죠? North, South, East, West입니다. 자, S를 클릭합니다. Front로 바뀌어버리죠. 자, front로 바뀌었습니다. 자, 다시 어, 위쪽에 있는 요 위쪽에 보면 화살표가 있습니다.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다시 top으로 바뀝니다. 자, East를 클릭할까요? 클릭합니다. Orthographic이라는 그 이상 모드로 바뀌네요. 다만 요거는 어, right 화면입니다. Right. 우측, 우측면도라는 뜻입니다. 자, 다시 한번 화살표를 클릭해 볼까요? 자, 여기 보면은 front로 바뀌죠. 다시 클릭하면은 left, back, Right. 클릭을 할 때마다 이 화면이 지금 화면 자체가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orthographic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무시하시고요. 여기 보면 front 바뀌죠. Left, left 화면이 뜻입니다. 다시 위를 클릭하면은 top, top인데 글자가 밑으로 수직이 되어 있죠. 이 경우에는 어, 이걸 한 번씩 다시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조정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즉 화면을 빠르게 조정하는 도구입니다. 또는 이 상태에서 여기 보면은 어, 우측 상단에 보면 화살표가 꺾여진 화살표 두 개 있죠. 클릭해서 드래그 하십시오. 이렇게 클릭 드래그 자동적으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화면이 자유롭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잘 쓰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단축키로 작업하는 게 좋지 이걸 그냥 클릭해서 움직인다는 게 시간 낭비입니다. 단축키로 화면을 빠르게 제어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사용을 일반적으로 하고요. 이 스테, viewport, 어, viewport curve 같은 경우는 view curve 같은 경우에는 잘 쓰지는 않, 않습니다. 그 다음에 view 메뉴, 어, steering wheel 같은 거 경우 요거는 빠르게 여기, 어, 여기 view curve에 있는 기능들을 모두 합친 개념인데요. Orbit입니다. 클릭을 한 다음에 이렇게 드래그 보십시오. 그냥 마우스를 놓습니다. 원래대로 다시 돌아오죠. 줌입니다. 클릭을 한 다음에 드래그. 그 다음에 팬 기능입니다. 클릭 드래그. 그 다음에 이거는 매크로 기능입니다. 일종의. 자, 이렇게 이전에 작업했던 화면으로 돌아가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look. 그 다음에 이거는 뭐죠? 센터, 중심으로 조정하는 기능이고요. Walk 걷기 도구입니다. 저 이것처럼 steering wheel은 일종의 바퀴입니다. 바퀴. 바퀴를 어, 마우스를 마우스에 따라서 이렇게 어떤 바퀴가 따라다니면서 화면을 조정할 수 있도록 해주는 하나의 도구죠. 자, steering wheel은 뭐 이렇게 넘어가고요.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잘 쓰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왜냐하면은 이런 것들이 화면상에 너무 크게 있고 steering wheel 같은 게 마우스를 따라다니면은 모델링하기가 좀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잘 쓰지 않고요. 어, 그 다음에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 아래쪽에 있는 화면 조정 도구, 이게 중요합니다.